때이른 봄 몇 송이 꺾어
이번 역은 졸업, 졸업역입니다. 내리실 곳은 꽃길입니다. 두 사람의 졸업을 축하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나오면 그때쯤엔 예쁘게 피어 있겠다. 별 띄운 여름 한 컵 따라.
민국이 오빠, 은미 언니, 안녕. 나 채은이야. 졸업을 정말 축하해. 안녕.
인기 많은 민국이 오빠, 자신감이 넘치는 은미 언니, 졸업을 축하해. 중학교 생활 잘하고 힘들, 힘들면 무리하지 말고 쉬면 쉬어가면서 해. 졸업을 축하해.
안녕, 나 민우야. 어, 은미 누나, 민국이 형아 졸업을 정말 축하해. 어, 중학교 가면 공부가 더 어려워지고 어, 친구도 다시 사귀어야 하겠지만 어, 불편한 점도 많겠지만 어, 어, 거기서 어, 잘 지내. 응. 어쨌든 졸업을 축하해.
안녕, 나는 정성수야. 졸업을 정말 축하해. 그 저번에 구슬치기 할 때 구슬 줘서 고마워. 졸업을 정말 축하해. 안녕.
안녕 민국이 오빠, 은미 언니, 나 미연이야. 중학교 가서도 좋은 친구 많이 사귀고 행복했으면 좋겠어. 사랑해, 졸업을 축하해.
은미 누나, 민국이 형아, 안녕. 나 영기야. 졸업을 축하해. 민국이 형, 은미 누나, 나 영민이야. 졸업을 축하해.
은미 언니, 민국이 오빠 안녕? 나 재은이야. 우리 어릴 때 운동장에서 축구하고 피구하며 놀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하고 이별하게 됐어. 같이 영화도 보고 게임도 하고 늘 즐거웠어. 중학교 가서도 친구 많이 사귀고 즐겁게 지내. 졸업 축하해.
은미 언니, 민국이 오빠 안녕? 나 수빈이야. 우리가 많은 시간을 함께 했어서 그런지 언제나 우리랑 함께 놀 것 같고 계속 우리랑 함께 할 것 같은데 벌써 졸업을 한다니 실감나지가 않아. 우리가 같이 생일 파티도 해보고 나 일 학년 됐을 때 수학여행도 같이 가보고 어울림 한마당도 해보고 영상도 같이 찍었었는데 그것들이 다 언니 오빠 덕분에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중학교 가서도 적응 잘하고 재밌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. 은미 언니, 민국이 오빠 너무 고마웠고 고생했어. 졸업을 축하해.
안녕, 나 재영이야. 누나, 내가 사 학년 때 못 만나서 아쉬워. 그리고 민국이 형아, 그, 내가 그동안 너무 민국이 형아한테 너무 못되게 군 것 같아서 미안해. 중학교 가서도 잘 지내. 졸업을 축하해.
누나 사랑해? 졸업한 누나.
누나 사랑해.
안녕, 난 민준이야. 잘 갔다 오고 행복하게 지내고 사랑해.
누구 사랑해?
형아 사랑해.
언제나의 아침처럼. 음, 음.